우리 삶이 혼란스러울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혼돈스러운 세상을 다스리시어 질서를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아무리 공허하고 혼란스럽고 깜깜할지라도 질서정연하게 만드실 수 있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이 세상 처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질서를 만들어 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무질서를 질서로 바꾸시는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어둠을 몰아내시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우리 삶이 아무리 어둡고 답답할지라도 어두운 우리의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환하게 밝혀주실 수 있는 분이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빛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그 말씀 자체가 사건이 되고 말씀 자체가 행함이 되고 말씀 자체가 기적이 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하나님을 닮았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 언어를 주셨어요. 인간만이 유일하게 모든 동물 가운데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언어가 약 오천 개가 넘습니다. 현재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닮아서 언어가 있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시면 로마 백부장 이야기가 나오는데 로마 백부장의 종이 병이 들었어요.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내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하셨지만 로마 백부장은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 보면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이 하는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라셨다 그랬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크게 칭찬하시고 로마 백부장의 종의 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씀만으로 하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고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말에 씨가 된다, 말이 씨가 된다, 말대로 된다, 그런 말을 하죠. 안 믿는 사람들도 그런 말을 해요. 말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언어를 주셔서 말을 잘 쓰는 사람에게 복이 임하게 되어 있어요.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늘 부정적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저주스러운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말대로 사는 거예요. 늘 감사하는 말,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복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의 영성은 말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믿음은 말로 표현이 돼요. 로마 백부장은 그의 믿음이 말로 표현됐잖아요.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의 삶이 이렇게 피곤하고 늘 복이 없는 삶을 살까? 한번 여러분의 말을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의 말이 늘 긍정적인 말, 믿음의 말, 좋은 말이 나가는지, 아니면 아이고 죽겠네, 못 살겠어, 늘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그 말대로 사는 거예요. 현대 과학이 발견한 거지만 우리의 뇌라고 하는 건 참 바보 같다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걸 듣고 우리 뇌는 그런 줄 안다는 거예요. 야, 괴롭다 그러면 이 뇌는 바보예요. 아, 괴로운 거구나. 그러면서 우리 몸에 안 좋은 호르몬을 막 분비하는 거예요.
아, 기쁘다, 즐겁다, 행복하다. 그러면 우리 몸이, 이 뇌가 바보기 때문에 우리 몸이 정말 즐겁고 기쁜 줄 알아요. 내가 하는 말을 그대로 뇌가 듣고 그 말에 대해서 뇌가 판단하고 그렇게 뇌가 작용을 한다는 것이 현대 과학이 발견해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목양교회 성도님들은 항상 말이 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은 성령님을 말합니다. 성령님도 하나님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으로서 창조주시죠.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이 절에 운행하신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하프라는 말인데, 이 말은 어미새가 새끼새를 사랑으로 보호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언제 쓰였냐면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서 쓰여졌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이 너풀거린다는 말이에요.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어미새가 새끼새를 보호하기 위해서 너풀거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똑같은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창조하셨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창조하셨고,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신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혼란스러우십니까? 창조주 하나님, 어둠을 몰아내시고 빛을 창조하시고 혼돈스러운 세상을 다스리시어 질서를 만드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그럼 여러분의 삶은 어둠에서 빛으로, 혼돈에서 질서 있는 삶으로 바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시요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 창세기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셔서 혼란스럽고 깜깜하고 어두울 때 빛을 창조하시고 어둠을 몰아내시고 혼돈스럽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던 세상을 질서정연하게 만드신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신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두운 삶이 빛으로, 무질서한 삶이 질서 있는 삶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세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방법밖에 다른 방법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어둡고 혼란스러울지라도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어둠을 몰아내시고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어둠이 빛으로 바뀌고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삶이 질서 정연한 삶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